자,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하나의 삼각비를 주면 나머지 삼각비를 구할 수가 있다. 어떻게? 가장 간단한 직각삼각형 한 개 만들면 됩니다.
네.
551번 한 번 더 해보자. 자, 5 뭐라 그랬어? 5 코사인 A 마이너스 3이 얼마?
0.
0이라 그랬지. 그때 뭐 구하라 그랬어?
사인 A.
사인 A가 구하라. 단 A는 0도에서 9도 사이다. 그러면은 얘가 알 수 있는 게 코사인 A가 얼마란 말이야?
5분의 3.
5분의 3.
요렇게 되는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 여기 A. 5분의 3, 코사인은 뭐야? 빗변분의 이웃변이지. 맞아, 맞아.
네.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얘가 얼마야? 4. 그래서 사인 A는 5분의 4. 끝. 이렇게. 됐나? 그 다음에 여기 코너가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온다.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인 꼭지에 수선의 발 내린 거. 552번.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은 삼각비는 삼각형의 크기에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거기 보세요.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수선 껐어, 안 껐어?
그렇죠.
껐죠. 자, 이 문제는 왜 냈냐? 여기가 얼마야? 안 보인다. 여기 3이지? 맞나? 여기 4지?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얼마야? 빗변 5지?
뭐요?
근데 뭐 구하라 했어? 얘가 x지? 요각이 x고 얘가 뭐야? 합해서 90도 y야. 그때 문제 sin x 더하기 뭐 구하라? 별표 치라. 이 문제 가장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야. 이 문제, 이 그림이 가장 많이 나온다. 그럼 여러분이 이 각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된다며. 아, 이거 x니까 요 삼각형에서 뭐야? 사인 구하려면은 빗변분의 대변이니까 이 길이 알아야 되겠네. 물론 알 수 있어, 없어?
있긴 있죠.
그렇게 하라고 낸 문제가 아닙니다.
아니죠.
왜냐면은 큰 직각삼각형의 세 배는 알아, 몰라?
알아요.
아니까 이 각이 누구야?
Y요.
합해서 뭐야? 90도니까 이게 y야. 합해서 풀 때 얘가 누구야?
X.
그래서 큰 삼각형 하면 되잖아. sin x 얼마야? 큰 놈, 큰 놈. 빗변분의 뭐야? 대변.
대변.
그래서 얼마? 5분의 3 더하기 sin y는 y가 여기 있네.
5분의 3. 4.
빗변분의 대변. 알겠나?
네.
그래서 4번 5분의 7 끝. 이렇게 하라고 낸 문제 알겠냐?
네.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이용하라는 게 아니라 얘하고 얘가 똑같고 또 이 각이 같으니까 큰 삼각형 이용해서 구하세요 라고 낸 문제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됩니까?
네.
이해가 되나?
네.
가장 많이 출제가 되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다. 학교 시험에. 자, 다음 마지막 555. 자, 요 직사각형이네.
대각선 긋고 여기 말이 없어도 직각이지. 수선 그었어 안 그었어?
그렇죠.
그때 9, 12, 3대 4대 5 이게 얼마야? 15. 맞아.
15.
자, 코사인 x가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요각을 하라는 게 아니야. 아, 요 삼각형 하세요라는 게 아니고 이거하고 똑같은 게 누구야?
저 반대편에.
방금 했잖아.
네.
요게 x입니다. 맞아, 맞아.
네.
큰 삼각형 하면 돼, 안 돼?
네.
세변 다 아니까. 그러면은 코사인 x 뭐라고 돼 있어? 마이너스 사인 x. 그래서 코사인이 얼마야?
15분의 12.
빗변분의 이웃변 15분의 얼마?
12.
12.
12.
사인은 15분의 대변
15분의 15분의
5.
15분의 9. 그래서 15분의 3.
5분의 1.
답은 5분의 1.
5분의 1.
이해가 됩니까?
네.
다음 누가 또 이 온도를 올려놨나?
24도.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또 자, 바로 합니다. 556. 내가 찍었는데 잘 안 나오네. 잘못 할까? 보세요, 거기. 큰 직각삼각형 있지? 그 다음에 여기서 수선을 꺼서 작은 직각삼각형 만들었어요. 이 각이 X랍니다. 그러면 얘들이 합하면 뭐야? 90도지? 맞아, 맞아.
네.
근데 큰 직각삼각형에서 얘들이 합하면 90도, 얘가 뭐야? X다. 그러니까 큰 놈이 이용하라. 보통 문제는 그렇게 냅니다. 얘가 12, 5, 5대 12대 얼마야? 13. 뭐 구하라 했어? 코사인 X.
5,
그러니까 요 삼각형 이용하라는 뜻이 아니야. 그러니까 빗변분의 이웃변. 답은
13분의 5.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다. 이 뜻이야. 됐나? 다음 오른쪽. 자, 직선에서도 생각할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탄젠트는 뭐라 그랬어?
기울기.
그 여러분 우리 뭐야? 고1 과정에서 기억나 안 나? 뭐가 기억나? 어떤 직선이 어떤 직선하고 이게 x축이야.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파라 한다면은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하고 똑같아?
탄젠트.
기울기는 뭐하고 똑같아? 탄젠트 알파하고 같다라고 했잖아. 탄젠트 알파가 얼마야? 이웃변분의 대변. 이게 바로 x정이랑 y정이랑 맞아 안 맞아? 그래서 기울기 아니냐. 오케이? 말이 없냐?
네.
예.
오케이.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직선 500 몇 번이야? 559. X축, Y축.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직선의 식은 x-2y 플러스 6은 0. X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6. Y절편 3. 맞아.
네.
자, 그랬을 때 요 각의 크기를 알파로 했네. 탄젠트 알파는 얼마야? 이게 기록이 아니야. 맞아, 맞아.
네.
2 빼면 되면 얼마?
그 y절편이 마이너스 6 아니에요?
엥? 왜 y절편 마이너스 6이야?
Y를 기준으로 나머지 다 넘기면.
Y를 기준이라는 게 그냥 대입하면 되지. X 0 집어넣으면 여기 3 집어넣으면 3 집어넣으면 빵 되잖아.
아, 그래요?
뭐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 탄젠트 알파 얼마야? 6분의 3.
3, 2분의 1.
답은 2분의 1. 알겠어? 그 다음에 561번 한 번 더 해보자. 직선이 뭐라 그랬어? 2x 마이너스 5y 플러스 10 이퀄 0. X절편 얼마야? Y 0 집어넣으면 x는 마이너스 5. Y절편 x 빵 되려면 y는 2. 맞아.
네.
이렇게. 그때 문제 x축과 이런 애각의 크기 이거 알파를 쓸 때 뭐 구하랬어? 코사인 알파 빼기 뭐? 사인 알파. 뭐 제곱이야? 어이, 제곱이네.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시새끼. 자, 봐. 요렇게 코사인 알파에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지. 맞아, 맞아.
네.
근데 가로 쓰는 건 귀찮아, 안 귀찮아? 참고로 귀찮지?
네.
중학생은 안 나옵니다. 제곱이 안 나오는데, 그래서 귀찮으니까 어떻게 쓰기로 했냐면은 얘를 코사인 그냥 알파 제곱하면은 이 각을 제곱한 것처럼 헷갈려 안 헷갈려?
헷갈려.
각을 제곱한 걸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걸 아니고 요 코사인하고 각 사이에 여기다 제곱을 다 쓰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뜻이 무슨 뜻? 코사인 알파의 제곱이다 라는 뜻이에요. 알겠냐?
네.
오케이? 그래서 중학생 이렇게 줘야 돼 사실은. 이런 것 자체를 안 배울 테니까. 어쨌든 간에 요 의미를 아시겠어요?
네.
코사인 알파의 제곱 빼기 사인 알파의 제곱과 이 뜻이에요. 그럼 우리는 뭐야? 요거 한다. 이거 얼마? 길이는 5.
5,
이거 바로 해도 됩니다. 이거 얼마? 2.
2,
피타고라스 하면은 24에서 4 빼면 아
9, 9,
네, 29.
25죠. 25에서 4 빼면 21. 아 더해야 되나?
네, 더해야 돼요.
더해야죠.
왜 뺐지 내가?
그래서 얼마입니까? 코사인이 얼마? 코사인이 빗변분의
루트 29분의 5 루트
이웃변. 루트 제곱하면 얼마야?
29분의 5 루트 20
29분의 25 빼기 사인 알파가 이것분의 2니까 제곱하면은 29분의 2 제곱하면 4.
제곱이구나.
그래서 얼마?
29분의 22.
이렇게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쌤, 이각을 저 위에 걸로 해도 똑같이 나와요.
자, 이 직선의 X축이잖아, X축. 이게 각이지. 누구?
맞?
X축이잖아, X축.
아, 맞네.
그 다음 입체도요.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입체도형도 아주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보자. 거기 562번 정육면체죠. 맞아. 두 가지만 해도 두 가지. 그럼 다 해야 되나? 정육면체에서 이렇게 그랬네. 대각선하고 대각선 두 개. 자, 봐라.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게 각이 생겨 안 생겨? 이거 X라고 하자.
2.
얘 직각이고. 그때 뭐 구하라 그랬습니까? sin x 곱하기 코사인 x 하면 됩니다. 얘 2라고 했죠? 그러면 1대 1대 루트니까 얘 2 루트 2. 얘는 루트 3a잖아. 맞아. 2 루트 3. 됐나?
네.
그러면은 사인이 얼마? 여기 x니까 빗변분의 대변 2 루트 3분의 2 곱하기 얼마? 코사인은 2 루트 3분의 2 루트 2.
2루트 3분의 2루트 2.
2 약분되고 2 약분되고 3분의 루트 1에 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64번 정 뭡니까? 정사면체. 중점이 M 중점 맞아?
네.
중점
맞아요.
연결하고 여기서 수선을 껐어 안 껐어? 그럼 요거의 무게중심에 와 안 와? 맞지?
네.
그때 각 X가 누구요? 이 각이야 이 각.
결론적으로 뭐 구하란 말이야?
높이.
이거 봐라 이 말이지. 맞나?
네.
그러면 하자. 어느 걸 A로 할까? 이 길이를 1로 해. 내 맘대로. 됐나?
네.
크기는 상관 있다 없다?
3.
없다. 그거 간단하게. 1. 그럼 N은 얼마야? 2. 맞아. 중점이니까 이거 1 되니까 2야. 한 변의 길이 2인 정 3인치로 하자. 그러면은 여기 직각이니까 얼마야? 1대 2대 루트 3 맞아 안 맞아?
예.
요게 얼마? 높이가 얼마?
루트 5 아니에요?
에이, 어차피 분수 나오네.
맞네, 루트.
그러면은 요 놈이 얼마야? 이 높이 몇 분의 몇? 무게중심이니까 3분의 2지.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 알아야 돼. 그래서 요 길이가 요까지가 얼마입니까? 3분의 2 루트 3이지. 맞나? 이 전체 길이의 3분의 2입니다. 그럼 높이는 공식이 있어 없어? 63 빌딩이지.
음.
맞아. 그래서 얼마야? 루트 6 나누기 3 곱하기 A. A가 얼마? 2. 이렇게 돼. 그래서 3분의 2 루트 6입니다. 높이. 여기 좀 어렵네. 조금 어렵네. 그래서 정삼인천은 공식뿐만 아니라 뭐라 그랬어? 이 과정을 다 알아야 된다 그랬어. 모르면 못 풀어요, 이거. 그래서 탄젠트 x는 분모가 얼마야? 3분의 2 루트 4. 분자가 3분의 2 루트 6. 어머나, 이 약분돼 안 돼? 그냥 예쁘게. 그러면 루트 3 나누면 얼마 남아?
루트 2.
이렇게 답이 되겠다. 크기는 상관이 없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정해서 풀면 되겠다. 다음 앞에 넘겨봐. 특수하게 삼각비 이거 외워야 됩니다. 아까 선생님 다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어디 있습니까? 89쪽. 자, 사인.
이거
모르면 잊어먹으면 어떻게 해야 돼? 삼각형 두 개 만들면 돼, 안 돼? 30, 60도짜리 하고 또 45도 두 개 만들어서 하면 돼요, 안 돼요? 자, 첫 번째가 뭐? 사인, 코사인, 탄젠트.
나이스.
30도, 45도, 60도. 외우는 요령이 있다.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야. 오케이? 다 분모가 2야. 2분의 루트 1이라 생각하면 루트 1 다음에 뭐야? 루트 2. 그 다음
루트 2, 루트 3,
루트 4.
이렇게 코사인은 작아져. 2분의 루트 3. 그 다음 2분의 루트 2.
루트 2, 루트 1,
그 다음 2분의 1. 탄젠트 30을 루트 3분의 1.
3분의
이 유리 안 해요. 이거 외우셔. 왜냐? 루트 3 곱한 게 3이야. 1이야. 또 루트 3 곱하면 이렇게.
루트 4,
그래서 이블로 유리화를 안 합니다.
1.
외우셔야 됩니다. 다 외웠지?
네.
네.
여기서 알고 있는 성질 한번 보자. 성질. 어이. 이 삼각비 사이의 성질. 좀 알아두면, 팁을 알아두면은 조금 빨리 계산할 수 있어. 뭐였지? 첫 번째, 탄젠트 x는 뭐하고 똑같아? 아까 탄젠트는 똑같은 각에 사인과 코사인으로 고칠 수가 있다.
사인 곱하기 코사인 분의 사인.
뭐야? 콩분의 쌀이야. 콩분의 쌀.
코사인 분의 사인.
코사인 x분의 사인 x야. 그러니까 뭐야? 뭐 시간은 속도분의 이런 식이 있잖아. 그것처럼 이렇게 알아두면은. 그럼 사인은 뭐야? 사인은 두 개 곱한 거지.
네.
탄젠트와 코사인을 갖고, 그 다음 코사인은 자리 바꾸면 되니까 탄젠트분의 사인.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탄젠트가 뭐야? 콩분의 쌀이야. 콩분의 쌀. 알겠어? 콩분의 쌀. 똑같아. 이거 봐, 이거 봐. 어? 탄젠트 30도는 코사인 30도분의 사인 30도다. 그래서 이거 나누기 이거 하면 곱하기 역수하면 돼, 안 돼?
네.
그래서 루트 3분의 1 나와, 안 나와?
어. 어.
나오지? 알겠어? 첫 번째, 탄젠트는 콩분의 쌀 이렇게. 두 번째가 여보각이라고 알아, 몰라?
에?
여보각.
선생님 장난 센스가 지리네.
아닌가? 여각이 몇 도야? 두 개가 예각관계에 있다면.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내가 합해서 180도를 예각관계라는. 보각은 합해서 90도인 두 각. 잘 봐. 사인 A하고 A하고 보각관계는 몇 도야? 합해서 90도가 된다 그랬지?
90 마이너스 A.
90 마이너스 A야. 사인 A하고 이 각이 보각인 놈이 90도 빼기 A인데 이거의 코사인 값하고 어떻다?
코사인
똑같습니다.
5.
그러니까 둘이 합쳐서 뭐가 되면은 90도가 되면은 사인 값과 코사인 값이 같아야 돼.
90.
이 봐라. 사인 30도하고 보각관계가 누가 60도지?
예.
사인 30도하고 뭐야? 코사인 60도가 어떻다 또?
같다.
같다 그랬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걸 알면은 코사인 20도하고 누가 똑같아?
아.
합해서 90도에 몇 도야?
70.
7,
사인 70.
사인 70도하고 똑같다 이 말이야. 알겠나?
네.
알아두시고. 그럼 탄젠트는 다릅니다. 왜 그래요, 쌤? 하면 간단해. 이거 직각삼각형 딱 그리면 끝이야. 왜냐면 이 둘이 합한 게 보각이잖아. 90도잖아. 얘를 A라 그러면 얘가 얼마야? 90도 빼기 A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면 여기 A, 예를 들어서 뭐 이게 A, B, C라 할게. 참고로. 그럼 sin A가 얼마야? sin A는 C분의 B 맞아 안 맞아?
10,
그 다음에 요거의 코사인 값은 코사인 90도 빼기 A는 얼마야?
C,
자, B 뺀분의 이거 빼니까 C분의 B. 똑같아, 안 똑같아? 같잖아. 그래서 같습니다. 증명 끝. 이렇게. 뭐 각을 바꿔도 마찬가지겠지. 그러니까 사인 몇 도? 90도 빼기 A는 뭐하고 똑같아? 코사인 A하고 어떻다? 똑같다. 이렇게 추가로 써놓으세요. 자, 근데 탄젠트는 달라. 탄젠트는 역수야. 두 각을 합해서 90도가 되면 탄젠트 역수야. 무슨 말이냐? 역수는 곱해서 얼마라는 뜻이야? 1.
1.
그래서 탄젠트 A하고 곱하기 탄젠트 몇 도?
90 마이너스 A.
도가 90 빼기 A 곱하면 얼마 된다?
1.
1 됩니다. 탄젠트는 달라요. 탄젠트 A가 누구야? A분의 B잖아. 맞아, 맞아.
네.
탄젠트 90 빼기 A는 B분의 A잖아. 역수잖아. 그래서 곱하기 1 된다. 알겠습니까?
네.
예전에 다 이거 했어요. 근데 요즘은 뭐 안 나오니까 참고로 알고 있으면은 계산할 때 요 관계가 있으면 좀 빨리 할 수가 있다. 마지막 쌀콩 법칙.
아.
사인 A 제곱 어떻게 쓴다 그랬어? 여기 쓴다 그랬지.
제곱이.
여기, 그지?
네.
쌀콩 합하면 뭐 된다?
1.
1 됩니다. 이게 쌀콩 법칙.
근데 이게 왜 이런 건지를 모르겠어요.
사인 A 제곱, 어?
왜 이런 거예요?
아, 나중에 이제 계산할 때 써먹으면 되면 중학생도 안 나오지만. 만약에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합주고 사인 뭐 곱을 주면 이거 구할 수가 있다.
그냥
이걸 이용해서 풀 수가 있다. 한 개만 주면은.
그냥 이런 거 알고 있으면 돼요.
네, 쌀콩 법칙. 참고로 알고 있어요. 자, 이것도 쉬워요. 한다 증명합니다.
아.
자, 사인 A가 얼마야?
A분의 C. 아니, C분의 A, C분의 A.
사인 A가 C분의 얼마? C분의 B지. 제곱하면은 C 제곱분의 뭐야? 이거지. 코사인 A는 C분의 A잖아. 제곱하면은 C제곱분의 A제곱 맞아?
네.
통분하면은 C제곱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야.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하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누구하고 똑같아?
진짜로.
그래서 C제곱분의 C제곱 돼서 얼마다? 1. 쌀콩 법칙. 유명한 공식.
아, 저렇게 하는 거야.
예전에는 중3을 다 막 이런 뭐 복잡한 문제들 많이 냈어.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다 뺐어요. 참고로 알아두란 말이야. 만약에 시험 문제가 사인 볼 것 없다면 30도의 제곱 더하기 코사인 30도의 제곱은 바로 답이 얼마야? 1. 끝. 계산할 필요가 없다. 이거 막 계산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야. 참고로 알아두세요. 됐습니까? 자, 쓰라서 세개 1, 2, 3.
네.
탄젠트는 뭐야? 콩분의 사인이다. 두 각의 합이 90도가 되면 사인각과 코사인각은 같습니다. 탄젠트는 역수입니다. 그 다음에 쌀콩 법칙. 사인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의 제곱은 항상 뭐 된다?
예.
1이다. 됐나?
네.
근데 계산 문제가 쭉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궁금한 게 뭐야? 시간이 없네. 또 계산만 하면 끝이겠네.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자, 거기 보면은 막 계산이 있어 없어? 아이고, 있어 없어?
있어요.
있습니다. 열심히 있습니다. 아무거나 한 개 해봅시다. 외워야 됩니다. 잊어먹으면 어떻게? 표를 네, 삼각형 만들어서 하면 됩니다.
그래요.
자, 거기 해보자. 예를 들어서 아이고 귀찮다.
네, 봐라.
뭐?
아, 안 되겠네요.
아무거나 해보자. 565번 해볼게요. 아, 이거 대입이 뭐 그냥 단순 공식이다. 2 코사인 몇 도?
45.
곱하기 얼마? 사인 45도 빼기 코사인 30도 곱하기 한 이게 누구야?
0, 0.
이게 사인 30도 아니야? 맞아 안 맞아?
2,
이게 콩분의 쌀이잖아. 그래서 콩 없어지고 사인 30도, 이게 사인 30도. 그래서 2 곱하기 코사인 45도 얼마야? 2분의 루트 2.
루트
사인 45도도 2분의 루트 2 빼기 얘가 뭐라고? 아예 코사인 얼마야? 30도가 엄청 크죠? 2분의 루트 3. 탄 3도는 루트 3분의 1. 이거 없어지면 이게 2분의 1이 사인 30도 없어지고, 어머나 이거 얼마야? 2 나누기 하면 1 빼기 2분의 1이니까 4번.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공식만 외우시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끝. 오늘 여기까지.
다음.
응?
자, 거기 봐라. 568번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 시간이 벌써 다 끝나가네. 자, 568번 세 내각의 크기가 1대 2대 3이래. 뭐지 이거?
30, 60, 90.
진짜가?
그렇지 않을까요?
맞아 안 맞아?
그렇지 않을까요?
1대 2대 3이면 30, 60, 90이네. 아이 참. A가 어디 있어? 가장 작은 각의 크기를 뭐랬어? A가 30도네. 맞아.
네.
네.
sin A 대 코사인 A 대 얼마? 그러면 30도지. 사인 30도 얼마야? 2분의 1 맞아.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4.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
루트 3분의 1.
양변이 얼마야? 2루트 3을 곱하면 돼, 안 돼?
1.
이게 루트 3 되고, 여기 루트 3 곱하면 3 되고, 여기는 그래서 루트 3 대 3 대 2가 되겠네. 답은 몇 번이야?
2번이요.
2번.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